드디어 이제 알아보게 된 거야, 서로를. 왜 못 알아봤는지도 잘 생각해야 돼. 스님 돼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냐. 남자로 변장하고 대원수 국방부 장관이 됐을지 어떻게 짐작했겠냐. 그러니까 서로를 못 알아볼 수도 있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? 선생님 그 한끼 줍쇼에 나왔을 때 내가 방송에 나온다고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거든, 주변에. 니네한테만 그냥 나 선생님 뭐 이런 인터뷰 했다 뭐 이렇게만 했지. 내가 한끼 줍쇼라는 프로그램에 나간다는 얘기를 주변에 안 했어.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나 친척들 입장에서는 뭔 거야 이게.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한테 이제 얘기했지. 엄마 아빠는 아들 TV에 나왔다고 그렇게 좋아하시대. 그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. 선생님 옛날에 그 예능 프로그램 몇 개 들어왔었는데 안 했다고 그랬지? 안 했었어. 왜냐면은 그런 거라는 거 하는 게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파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. 물론 내가 말 잘못할 그런 일은 없을 거야. 근데 이제 회사에서도 좀 반대를 한 적이 있었고, 선생님들한테 물어봐도 선생님들도 뭐 옛날에 선생님들도 예능 프로 많이 나갔었어요. 설민수 선생님 뭐 무한도전 나갔었고, 정승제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옛날에 KBS 예능 프로그램 뭐 나갔었어. 걸그룹들하고 뭐 시골에서 뭐 농사짓고 막 이렇게 하는 뭐 나갔었어. 나도 이제 뭐 SBS 예능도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들어온 적이 있는데 광고 모델 들어온 적도 있고 안 했어. 안 했다가 이번에 그냥 한 건데 내가 나간다고 안 했으니까. 근데 나는 그 방송을 못 봤어요. 내가 나간 방송을. 그냥 대치동 수업 끝나고 나서 집에 오는 길에 그게 방영 중이었나 봐. 운전하는데 갑자기 막 카톡이 막 쏟아지는 거야. 뭐지 이거? 그거 딱 보고 알았어. 아, 지금 내가 나오고 있나 보다 TV에. 왜냐면 보통 이게 촬영하고 나면은 저 언제 나와? 이런 거 물어볼 거 아니야. 나 물어보지도 않았어. 언제 나오냐고. 촬영하고 나서 거의 한 달 후에 나온 거야 그게. 한 달 전에 먼저 촬영을 해놨었는데. 딱 카톡을 보니까 다 친구들. 야, 지금 TV에 나오는 게 혹시 너 맞냐? 막 이러는 거야. 갖고 내가 뭐라고 그랬느냐? 아니? <laughs> 그래서 막 친척들도 막 이모랑 막 야, 영균아, 너 지금 TV 한끼 줍쇼에 나오는 거 너 맞지? 그래갖고 아닙니다. <laughs> 이렇게 다 보내고. 나중에는 이제 다 빼도 박도 못하게 꽤 길게 나와가지고 다 알아봤더라고. 본 사람들은 딱 보고 봤어? 딱 보니까 난지 알겠디? 그래. 그렇더라고. 근데 못 알아볼 수도 있는 거야. 왜냐? 서로 짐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. 알겠나요? 이런 상황이었다.
다행히 니네 오빠한테 선생님이 뭐라고 안 했어요. 거기서 편집을 스무스하게 잘해줬더라고. 선생님이 <coughs> 저희 누구야? 랩하는 애 누구였지? 김하온을 보고는 딱 알아보고 랩하시는 분이 이렇게 악수하고, 그 NCT 마크라는 친구는 몰랐거든 누군지. 그래갖고 이렇게 인사를 할 때 네네 이랬는데 거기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거길 되게 자연스럽게 처리했어. 김하온이랑 이렇게 악수하는 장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마크가 인사하는 것까지만 하면서 멘트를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아 <coughs> 랩하는 고등 래퍼에 나온 친구들도 알아보는 선생님 뭐 이렇게 했더라고. 나는 마크는 못 알아봤거든. 근데 그렇게 퉁쳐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다행히 빠순이들한테 좀 덜 응? 그렇게 됐죠. 근데 니네 오빠 착해. 착해. 엄청 착해요? 그래, 착하더라. 어쨌든 <coughs> 여기서 왜 인물들이 서로를 못 알아봤느냐에 대한 얘기였다. 알겠죠? <coughs> 자, 그 다음 봅시다. <coughs> 선생님은 강호동 보고 놀랬다고 그랬죠? 생각보다 굉장히 허우대도 멀쩡하고 너무 예의 바르고 키가 나랑 비슷해. 나보다, 여러분들이 생각해 나보다 되게 클 것 같잖아. 나랑 비슷해. 선생님이 키가 181이니까 딱 그 정도 되는 것 같아. 다행히 영상에서 내 옆에 강호동이 주로 있었으니까. 강호동이 얼굴이 이만하거든. 그러니까 내가 그 옆에 있으니까 얼굴이 되게 조그매 보이더라고. 거기다가 니네 오빠가 내 옆에 있었단 말이야. 니네 오빠 키가 좀,
안 작아요.
야, 사실은 사실대로 말하자.
안 작아요.
그 하온이랑 마크랑 키가 비슷비슷한데 조금 키가 큰 편은 아니더라고. 이렇게 말해야 되겠지? 난쟁이야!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. <laughs> 키가 큰 편은 아니더라고. 70이 좀 안 되는 것 같았어. 175라고 프로필에 떠 있어요? 거짓말입니다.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. 근데 내가 되게 커 보이더라고, 그 옆에 있으니까. 그렇게 나오더라고. 그렇다.